이런 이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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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미지. 안녕하세요. 자동화를 만드는 남자 정상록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이미지, 패션 화보 같기도 하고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 같기도 한데 이 사실 이미지에는 모델료가 단 일 원도 들지 않았습니다. 촬영시간 영 분이고요. 스튜디오 대여비 당연히 영 원이죠. 오늘 제가 모델 없이 컨텐츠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네 장의 사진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단백질 보충제를 광고하는 듯한 이런 헬스장에서 촬영한 이런 이미지, 그리고 롯데월드에서 이런 피카츄 화면과 인플루언서가 함께 사진을 찍은 이미지, 마찬가지로 이렇게 동일한 인플루언서가 있는, 그리고 롯데월드에서 동일하게 이렇게 인스타그램처럼 사진을 찍은 이미지. 여기 있는 남녀는 모두 같은 인물이에요. 정확하게 말하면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에이아이가 생성한 가상 인플루언서고요. 모델비, 촬영비, 스튜디오비까지 모두 영 원으로 들어간 이미지입니다. 과거에는 오만, 십만 이런 인플루언서들이 굉장히 핫했고 실제로 광고에서도 많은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요즘에는 영세하고 마이크로한 인플루언서들도 굉장히 많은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컨텐츠를 만들려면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기본적으로 컨텐츠를 생성하는데 모델 촬영하는데 오십에서 삼백만 원, 스튜디오 빌리는데 삼십에서 백만 원, 포토그래퍼 오십에서 백오십만 원, 이렇게 해서 촬영하면 이백에서 육백만 원이 들어가기도 하는데 또 여기서 비용뿐만 아니라 시간의 벽도 존재하죠. 모델 섭외하고 당일 보정하고 촬영하고 되면 한 달에 두세 번 촬영이 한계입니다. 근데 여기다 모델 이슈가 또 생기고 스캔들이 생기고 재촬영하는 리스크가 생기고 이럴 때는 또 비용이 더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큰 타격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굉장히 재밌는 게 있어요. 세상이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가상 인플루언서 시장을 보면은 이천이십사 년 팔조 원이었는데 이 시장이 이천이십오 년 되면서 십일조 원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에는 육십일조 원까지 성장하는 걸 보고 있고 연평균 성장률이 무려 사십 퍼센트예요. 한국에서도 이미 시작이 됐죠. 신한라이프에서 로지 모델을 활동하고 있고 롯데홈쇼핑에서는 루시도 쇼 호스트로 뛰고 있습니다. 레아라는 가상 인플루언서는 뮤지션으로 활동하고 있고 실제 인플루언서 시장이 두 배 성장하는 동안 가상 인플루언서는 여섯 배 성장했어요. 이것만 보더라도 가상 인플루언서 시장은 뛰어드는 게 답인 거죠. 그런데 질문이 생기죠. 그런데 왜 안 하는 걸까? 기존 방식을 보면 좀 이해가 돼요. 이 쓰리디 모델링 전문가 고용해야 되고 초기 제작비만 삼천에서 일억, 제작기간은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유지보수 인력도 상시로 필요했죠. 결론적으로 이건 대기업만 가능한 영역이었어요. 그런데 만약 이 모든 것이 코드 없이 삼십 분 만에 월 이십만 원으로도 가능하다면 어떨까요? 오늘 제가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AI 인플루언서 자동 시스템은 굉장히 심플해요. 에어테이블에서 데이터를 관리하고 메이크닷컴으로 자동화를 담당하고 나노바나나가 이미지를 생성하는 거죠. 이 세 가지 핵심 가치가 결국 요청만 하면 알아서 다 만들어지는 거예요. 완벽하게 일관성을 유지한 채로 무한한 컨텐츠 생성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한한 확장성도 가능하고요. 원하는 만큼 scale-up도 가능하고 상상하는 내용을 그대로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자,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모델 테이블에 우리가 생성해놓은 AI 모델들이 모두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유나라고 하는 가상 AI 모델이 있고요.
해당 모델의 성별과 스타일 키워드, skin tone, status가 활성화가 되어 있죠. 그래서 content request에 우리가 생성해 놓은 AI 모델을 넣어주고요. 그럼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장면 이미지나 상품 이미지를 등록해줘야 돼요. 장면 이미지는 롯데월드로 넣어주고요. 상품 이미지는 신발을 한번 넣어볼게요. 그리고 scene description으로는 이렇게 놀이공원 입력해주고, 포즈 스타일은 자연스러운, expression은 놀람, 카메라 앵글은 low angle, lighting 자연광, output ratio는 구 대 십육, 생성한 사진 개수입니다. 세 장, 놀이공원에서 즐겁고 놀란 표정, 신발이 잘 보이는 샷, 이렇게 프롬프트를 입력해줍니다. 그리고 화질은 투케이로 입력을 해주고 우리가 생성할 제미나이 모델을 입력해주고요. Status를 대기 중으로 바꿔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완료 버튼이 나왔고요. Generate content 테이블에 들어와서 확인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요청했었던 신발 사진 이미지를 그대로 가져오고 인물의 이미지도 그대로 가져오면서 일관성을 유지한 채로 우리가 요청했던 이미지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죠. 또 다른 이미지 버전을 보면 이렇게 신발이 잘 나오고 있고, 이런 롯데월드에 아까 우리가 요청했었던 이 피카츄 내용들, 모델 얼굴의 이미지도 일관성 있게 유지하면서 잘 가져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프롬프트는 더 구체적으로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뭐 인스타그램 내용은 제거하고 모델의 의상은 유지하고 유지한다 이렇게 해주고 다시 대기 중으로 바꿔주는 거죠. 이미지 한 장당 약 삼십 초 정도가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구체적으로 의상도 동일하게 가져오라고 요청을 하니까 의상을 유지하고 신발은 가져오면서 요청했었던 내용을 그대로 가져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한 번에 또 여러 장을 요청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가지 버전으로 아까와 다른 내용으로 가져오죠. 신발과 얼굴, 의상 동일하게 가져오고 뒤에 있는 롯데월드의 피카츄 내용도 그대로 가져옵니다. 이렇게 생성된 이미지를 보면 제품 협찬의 느낌이 나죠. 스트리트 패션, 완전 인스타 감성입니다. 이 내용을 상세 페이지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나중에 브랜드 협찬에 들어왔을 때 비즈니스로 더 확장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지금 시스템을 가능하는 도구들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에어테이블은 방금 우리가 봤었던 이 화면이 에어테이블입니다. 모델을 관리하고 요청을 접수하고 결과를 저장하고 이력을 추적하는 역할을 합니다. 스프레드시트처럼 쉽고 데이터베이스처럼 강력하고요. 둘째는 바로 메이크 닷컴입니다. 바로 자동화 엔진이에요. 트리거를 감지하고 조건에 따라 분기하고 에이피아이를 연결하고 에러도 알아서 처리해주죠. 코드 없이 복잡한 로직을 구현할 수 있어요. 세 번째로 나노바나나 에이피아이가 AI 생성 이미지를 담당해요. 얼굴 일관성을 완벽하게 유지하면서 고품질 이미지를 빠르고 합리적인 비용으로 생성해줍니다. 현존하는 도구 중에 가장 자연스러운 AI 인물 이미지를 만들어내요. 이 세 가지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서 우리의 자동화 시스템이 구현되게 됩니다. 예전의 방식과 자동화로 구현했을 때 비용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기존 비용은 모델비 백오십, 스튜디오 오십, 포토그래퍼 팔십, 스타일리스트 삼십 뭐 이렇게 해서 삼백십만 원 잡고 여기서 얻는 결과물이 삼십 장 정도가 되죠. 장당 비용이 십만 삼천 원이에요. 근데 AI 자동화 방식은 메이크닷컴 월 사만 원, 에어테이블 삼만 원, 에이피아이 비용 월 십만 원으로 잡아도 운영비가 십칠만 원밖에 안 됩니다. 이걸로 만드는 결과물은 천 장 이상이에요. 장당 비용이 백칠십 원이에요. 절감 비용으로 본다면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절감입니다. 에이아이가 우리에게 주는 힘이 굉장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죠. 비용뿐만 아니라 생산량을 비교해봐도 기존 방식이 월 생산량의 오십 장이라고 했을 때 AI 자동은 월 천 장 이상이 가능해요. 여기서 무제한 요청도 가능하고 준비시간 영 시간, 생성시간 십 분, 시간으로 비교하면 더 극적이죠. 기존 방식은 십이 일이 걸린다면 AI 자동화는 십 분, 같은 시간에 이십 배 더 많은 컨텐츠, 이게 진짜 자동화의 가치인 거죠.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이게 리스크로부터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에이아이는 아예 사생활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스캔들 리스크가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만들어줘야 돼요. 논란 가능성이 제로인데 오히려 우리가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브랜드는 백 퍼센트 안전하고 스케줄 리스크도 없죠. 에이아이는 언제나 대기 중이고 이십사 시간 사용 가능하고 예약도 필요가 없습니다. 비용 상승 리스크도 없고요. 에이아이는 유명해져도 똑같죠. 고정비용, 예측 가능한 예산, 노화 리스크 당연히 제로죠. 에이아이는 영원히 스물두 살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늙게 만들어줘야 돼요. 일관된 이미지로 장기 캠페인이 계속 가능한 겁니다. 즉 완벽하게 통제 가능한 브랜드 자산, 이게 바로 AI 인플루언서의 진짜 가치인 거죠. 계산하시기가 어려울까봐 간단하게 표를 준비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여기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대략 보시면은 연간 오천구백사십만 원이 절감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월 오백만 원 쓰던 걸 오만 원으로 줄이면 육 개월이면 거의 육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 이 자동화에 굉장한 기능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방금 우리가 생성했었던 내용을 그대로 복사해서 카메라 앵글을 정면, 하이 앵글 이렇게 바꿔주고 바로 대기 중으로 바꿔주면 쉽고 빠르게 또 다른 이미지를 생성이 가능하죠. 두 번째 기능은 스마트 배경 합성이에요. 입력한 이미지 조합을 시스템이 자동으로 감지해서 최적화 프롬프트를 적용해주고 총 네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모드 A는 배경과 제품을 함께 입력하는 거예요. 뭐 카페 이미지에 립스틱을 올리면 카페에서 립스틱이 든 모델이 나오게 되는 거고, 모드 B는 배경만 입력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홍대 거리 사진을 올리면 패션 모델이 홍대 거리에 배치가 되는 거죠. 모드 C는 제품만 입력하는 겁니다. 이렇게 모델과 제품만 입력을 해주면 이렇게 이미지가 생성이 되게 되고요. 모드 D는 텍스트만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모델 이미지만 넣고 scene description부터 프롬프트까지 입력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해당 모델로 우리가 입력한 프롬프트로 이미지가 제작되게 됩니다. 총 모드는 네 가지예요. 배경과 제품을 동일하게도 입력할 수가 있죠. 모델과 장소와 상품 이미지를 입력을 해주면 이렇게 해당 모델이 상품 이미지를 입고 있는 이미지가 자연스럽게 제작이 되죠. 복잡한 프롬프트는 시스템이 알아서 작성하고요. 여러분들은 그냥 원하시는 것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시스템을 활용해서 비즈니스를 만드는 건 굉장히 유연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 시스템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인스타그램, 틱톡, 유튜브를 한번 키워보시길 바랄게요. 채널을 여러분들이 먼저 키우시면 밖에서 알아서 여러분들에게 inbound로 광고 문의가 들어오게 될 겁니다. 그걸 통해서 비즈니스 하는 방식을 추천드리고요. 이 시스템으로 돈 버는 방법 세 가지를 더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직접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대행 서비스예요. 이미지 한 장에 삼만 원을 받고 원가는 천 원도 안 되기 때문에 월 백 장만 대행해도 이백구십칠만 원 순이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교육 사업이에요. 기업 워크샵, 시스템 구축 대행 등등 하이브리드로 운영하면서 수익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알려드린 자동화 시스템을 꼭 지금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AI 품질이 드디어 상업적 수준에 도달했다는 거예요. 나노바나나 프로가 업데이트되면서 자연스러운 인물 이미지가 가능해진 게 최근의 일입니다. 한 달이 안 됐죠? 그리고 비용 대비 효과가 극대화되는 타이밍입니다. 둘째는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어요. 연 사십 퍼센트 성장률인데 이천삼십 년에 육십일조 원, 지금 시작하면 선점 효과를 누릴 수가 있다는 점이죠. 시장이 커지기 전에 먼저 자리를 잡는 게 핵심입니다. 세 번째는 아직 대부분이 몰라요. 노코드 자동화로 이걸 구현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만 아시는 겁니다. 먼저 시작한 만큼 격차가 크게 벌어지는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육 개월 후에 레드오션이 될 겁니다. 그때 돼서 아 그때 시작할 걸 이라고 말하지 마세요. 지금이 골든 타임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자동화 시나리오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홈페이지에서 멤버십 시나리오 다운로드 오셔서 AI 인플루언서 자동화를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자, 먼저 다운로드 받으신 파일에서 Airtable 링크를 가져와서 Airtable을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Airtable 텍스트 파일에서 링크를 가져오시고 Airtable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줄게요. 자, Airtable이 열려주셨으면 저와 같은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자, 다음으로 Make에서 시나리오 파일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Make에서 import, 그래서 Make 시나리오를 입력을 해줄게요. 시나리오가 짠! 하고 바로 만들어졌습니다. 다음 Airtable에 들어와서 오토메이션에 들어와 주시고요. Create New 만들어주시고 Create Automation, 이름은 Imagen으로 만들어줍니다. Imagen, add trigger에서 when record matches condition, 그리고 테이블을 잡아줄게요. Content request 테이블의 컨디션, 즉 이 status가 대기 중일 때 실행해 줄 겁니다. 플러스 눌러주시고 run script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 메이크 닷컴에서 webhook 모듈에 webhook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의 webhook 모듈을 생성을 해주시고요. webhook의 주소를 복사해서 Airtable에 넘어오신 다음에 Airtable에 복사해 줄게요. 다음으로 Airtable 코드에 있는 코드를 복사해서 그대로 밑에 복사해 주고요. 방금 복사해온 주소를 이 주소에다가 입력을 해줍니다. 위에는 지워주도록 하고요. 그 record 아이디를 클릭해서 input에다 입력을 해줍니다. input 해주고 value는 Airtable record 아이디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 뒤로 넘어와서 자동화를 on으로 연결해줍니다. 데이터에 들어올게요. 다시 Make로 들어와서 Make를 연결을 해줄 겁니다. 자, 먼저 get content response에서 base 잡아주고 테이블은 content request 잡아줍니다. Formula는 record 아이디, 다음으로 조건으로는 아이디를 exit으로 잡아주고요. exit 잡아주고 save, get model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base 잡아주고 테이블 잡아주고 output field에서 formula도 잡아줍니다. 레이블도 잡아주고요. gen model은 우리가 생성할 AI 모델을 잡아주는 거예요. 여기도 인플루언서를 잡아주고요. 테이블은 gen model, output field는 잡아주고 formula는 gen model로 잡아줍니다. Save. 다음으로 위쪽으로 올라가는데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배경 제품을 통합했을 때, 그리고 배경 혹은 제품만 있을 때, 그리고 텍스트 기반으로 진행할 때 이미지들을 다운로드 받을 거예요. 그래서 먼저 장면 이미지부터 보면은 scenes 이미지로 넣어주고요. 모델 이미지에는 메인 이미지, 그리고 상품 이미지는 product 이미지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세 개의 변수에 모든 데이터를 넣어주고요. 에러가 발생했을 때 대비하기 위해서 base 잡아주고 content request에 record 아이디 잡아주고요. 쭉 내려서 status는 에러 입력을 해주고 save 해줍니다. 이 내용을 그대로 복사해서 밑에다가 이어주고 전에 거 Airtable을 지워줍니다. 그리고 들어와서 다시 복사해서 밑에도 이어주고요. 전에 거 지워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장면 상품 이미지 입력을 해주고요. 여기 함수로 들어와 있고 모델 이미지 입력해주고 set multiple variable로 두 개의 데이터를 입력을 해줍니다. 텍스트만 들어올 경우에는 모델 이미지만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서 모델 이미지 이렇게 변경을 해주고요. 모델 이미지 한 장만 데이터를 저장해 줍니다. Auto align save 해주고요. 자, 여기서 이미지 저장이 끝나고 나면 이제 이미지를 생성할 거예요. 그래서 밑으로 내려와서 우리가 저장한 이미지 데이터를 쭉 가져올 거고요. 그리고 프롬프트를 여기서 생성을 해줍니다. 그리고 HTTP 제이슨을 보내기 위해서 제이슨을 여기서 먼저 쭉 세팅을 해주고요. 위에서 했던 내용처럼 동일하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 개의 분기에 따라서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제이슨에 대한 프롬프트와 이미지를 입력을 해주고요. 첫 번째 같은 경우에 세 개의 이미지가 들어오고 두 번째는 두 개의 이미지가 들어오게 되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모델 이미지만 들어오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이 됐으면 다시 getMultiple variable로 JSON body를 가져오고요. repeater, 즉 우리가 원하는 반복 획수에 맞춰서 이미지를 생성할 겁니다. 다음에 HTTP 모듈을 통해서 구글에 Nano Banana를 호출할 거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의 API 키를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Gemini API docs 들어와서 보시면 여기 REST에 보시면 XGOG API 키라고 있습니다. 이걸 복사해서 여기 API 키 parameter name에 입력을 해주시고 여러분들의 API 키를 등록을 해주셔야 돼요. API 키 등록 방법은 구글 AI 스튜디오에 들어오셔서 Get API key 좌측에서 받으신 다음에 API 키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Nano Banana를 호출하고 POST로 호출합니다. JSON body를 입력을 해주고요. 에러가 발생했을 때 마찬가지로 base와 테이블 연결해 주시고요. 에러 만들어 줍니다. 성공을 했을 때는 status가 이백, 데이터의 finish 메시지는 enable이 아닐 때, 포함이 아닐 때 진행이 되게 되고 실패했을 때는 반대로 진행되게 됩니다. 실패했을 때 모듈도 이렇게 동일하게 입력을 해주고요. 성공했을 때 Nano Banana의 response 아이디와 데이터들을 쭉 가져오게 될 거고요. 해당 내용을 다시 가져옵니다. 그리고 구글 드라이브에 업로드를 해주는데 여러분들의 경로를 꼭 설정을 해주셔야 되고요. get share link를 통해서 방금 저장한 구글 드라이브의 파일 아이디를 입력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에어테이블을 통해서 생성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status를 완료로 바꿔주고 마지막에 create record로 request 아이디와 record 아이디, content 아이디 매핑을 해주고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된 이미지 링크를 입력을 해주고요. final prompt를 입력을 해주는데 칠십구 번의 JSON string으로 입력을 해줍니다. Status는 성공으로 바꿔주고 save. 에러가 발생했을 때를 대비하기 위해서 base를 설정을 해주시고요. 테이블은 content request 잡아주고 status를 에러로 설정을 해줍니다. Save. 자, auto align save 해주고요. 자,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자, 먼저 content request에 들어와서 유나를 입력을 해주고요. 마찬가지로 롯데월드로 해볼게요. 그리고 product 이미지로 이 추러스 이미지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추러스를 입력을 해주고요. 그리고 놀이공원으로 입력을 해주고 포즈 스타일은 자연스러운, expression은 미소, 카메라 앵글은 high angle, 자연광으로 입력을 해주고요. Output ratio는 구 대 십육, 아웃풋 컨텐츠 세 개 만들어 볼게요. Custom prompt는 놀이공원에서 추러스를 맛있게 먹고 있는 장면, 옆에서 어린 아이가 먹는 것을 염탐하고 있다. 염탐한다. 이렇게 해줄게요. 화질은 투케이 Gemini 쓰리 모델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Status는 대기 중으로 바꿔줍니다. 자동화에 들어와서 Run Once로 실행을 해주고요. 자, 정상적으로 시나리오가 실행이 됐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상품 이미지와 장면 이미지 모두 들어갔기 때문에 위쪽으로 갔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위쪽으로 진행이 됐어요. 제미나이에서 이미지를 호출하고 있죠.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시나리오가 저장이 됐습니다.
에어테이블에서 보면은 완료가 됐고요. Generate Contents에 들어와서 이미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쭉 내려서 보면은 어, 이렇게 이미지가 생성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가 옆에서 이렇게 어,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굉장히 귀엽고요. 추러스 상품도 그대로 잘 유지해서 가져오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모델의 의상이 조금 변경이 됐죠. 이거 저희가 요청을 안 해줬기 때문에 좀 변경이 됐습니다. 자, 두 번째 생성된 이미지 한번 볼게요. 두 번째 생성된 이미지도 <laughs> 아이가 이렇게 귀엽게 쳐다보고 있고요. 이렇게 먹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모델 이미지를 넣어주도록 하고요. 동일하게 놀이공원을 할 건데 동일하게 놀이공원으로 참조는 하는데 추러스 이미지를 넣지 않고 추러스를 우리가 텍스트, 음식을 추러스로 넣어줄게요. 쭉 내려서 여기까지는 동일하게 입력을 해주고요. 프롬프트를 변경을 해줄게요. 놀이공원에서 인물 모델이 추러스를 맛있게 먹고 있는 장면, 어린아이가 옆에서 염탐한다, 모델의 의상 유지, 인스타그램 내용 제거 이렇게 입력을 해줄게요. Status를 젠더로 대기 중으로 바꿔주고요. Run once로 use existing data로 방금 실행한 데이터를 받아서 실행을 해줄게요. 자, 결과를 보면은 이번에는 프로덕트 이미지가 빠졌죠. 프로덕트 이미지가 빠지고 장면 이미지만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으로 진행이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앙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제미나이가 이미지를 생성을 했고 저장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자, 에어테이블에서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미지를 확인을 해보면 자, 아이가 옆에서 이렇게 보고 있고요. 추러스가 아까랑 달라졌죠. 추러스가 아까 달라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다음으로 생성된 이미지 한번 볼게요. 자, 이번에도 추러스 맛있게 먹고 있고요. 아이가 옆에서 잘 쳐다보고 있습니다. 뒤에 피카츄도 잘 보이고요. 의상도 잘 유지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어, 전에서 생성된 이미지처럼 이런 인스타 내용들도 잘 제거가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생성된 이미지를 보면은 어, 이 이미지가 좀 더 재밌네요. 이렇게 추러스 맛있게 먹고 있고 옆에서 애기가 <laughs> 쳐다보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귀엽네요. 자, 마지막 방식인데 이번에는 scenes 이미지와 프로덕트 이미지 둘 다 빠지고 텍스트로만 요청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모델 이미지를 동일하게 넣어주고요. 놀이공원부터 프롬프트까지 전부 다 동일하게 입력을 해줍니다. 놀이공원을 에버랜드 놀이공원 티익스프레스 타면서라고 할게요. 그리고 대기 중으로 바꿔주고요. 자, 시나리오에서 using existing data로 데이터를 실행해 줍니다. 자, 이번에는 아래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아래쪽으로 동일하게 내려와서 실행이 되고 있고요. 이번엔 프롬프트만 제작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가 잘 생성이 되었고요. 에어테이블에서 확인을 해볼게요. 에어테이블에서 확인을 해보면 오, 티익스프레스를 굉장히 잘 구현을 했습니다. 추러스도 <laughs> 잘 구현을 했고 아이가 어디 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옆에서 어, 보고 있어요. 아이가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뒤에 의자가 없는데 아이가 좀 위험해 보이는데 이렇게 잘 만들어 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생성된 이미지를 보면은 어, 이렇게 티익스프레스를 타고 있고요. 어, 아이가 <laughs> 옆에서 추러스를 먹는 걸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맛있게 추러스를 먹고 있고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만들어 오고 있죠. 자, 마지막으로 생성된 이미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으로 생성된 이미지도 어, 이게 좀 더 자연스러운데 이렇게 뒤에 사람들도 보이고 티익스프레스 관람열차의 특유한 그런 레일 보이고요. 추러스 나오고 있고 의상 동일하게 가져왔고 아이가 옆에서 이렇게 <laughs> 쳐다보고 있고요. 맛있게 먹고 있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AI 인플루언서 자동 시스템, 그 중에서도 이머전 자동 시스템을 만들어 봤고요. 지금까지 제공해드린 시나리오는 저희 멤버서드 오시면은 모두 시나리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멤버서드에서 시나리오 다운로드 클릭해서 AI 인플루언서 자동화 통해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고요.
Ambassador 멤버십에서는 저희가 제공하는 모든 시나리오들을 모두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비즈니스에 활용할 수 있는 프리미엄 시나리오, 음악 생성 자동화, 상품 광고 영상 자동화 등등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을 모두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고요. Ambassador 전용으로 진행하는 프리미엄 AI 워크샵도 모두 다시 보기와 라이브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Ambassador 분들께는 특별히 자동화 스토어에 있는 시나리오들을 십 퍼센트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자동화가 처음이신 분들은 저희 브이오디 교육을 추천해드립니다. 브이오디 교육 들어오셔서 저희 브이오디 교육에 대한 내용들 쭉 살펴보시고요. 오늘 진행한 AI 인플루언서 자동화까지 모두 다루는 AI 자동화 마스터 클래스를 추천을 드립니다. 수노 자동화, 나노 자동화, 클로드 스킬, 클로드 엠씨피, 제미나이, 챗지피티 등 필수적인 에이아이들을 모두 다루고요. 앞으로 살아남기 위한 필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노, 나노 바나나 굉장히 많은 기술들을 한 번에 다 다루고 있고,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 블랙프라이데이 기간인 경우에는 최대 이십만 원 할인 쿠폰을 통해서 최대 백만 원까지 할인을 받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늦지 않게 꼭 신청해서 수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수많은 기업의 AI 자동화를 설계하고 있기 때문에 자동화 설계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설계 대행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